안녕하세요. 미쓰중고차 나연이에요. 오늘은 매입을 왔습니다. 고양시 일산으로 왔고요. 고객님께서 저희 쪽에 문의를 주셔가지고 차량 확인을 하려고 지금 여기 아파트 지하주차장으로 들어왔는데요. 저희 매입 전문 출장인 거 아시죠? 여기 와서 차량을 직접 보고 고객님과 상담을 하려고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에 우리 고객님과 팀장님이 지금 차를 보고 있는 중이신데요. 저도 같이 보면서 오늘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따가 고객님과 인터뷰 기대해 주세요. 지금 차 상태는 너무나도 훌륭한 편이에요. 관리가 잘 되어 있게 저희도 직접 보니까 깜짝 놀랐고요. 이천십 년식에 이십만 킬로미터를 탄 차인데 그래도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지 않나요? 하지만 이제 어떻게 저희가 가져올 수 있을지 봐야 되죠. 키로수도 여기 이십만 킬로 나와 있어요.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와 유지 잘 되어 있어요. 차주님께서 관리를 되게 잘하신 차량이에요. 엔진룸 열어서 엔진 상태랑 소리, 그리고 누유등 있는지, 그리고 사고 유무까지 저희가 직접 확인 중이에요. 도어 다 열고 이제 트렁크를 확인할 거예요. 후드 검수해보고요. 실내도 한 번씩 보고 차량 상태를 다 같이 한 번씩 계속 보고 있어요. 어, 휠 타이어도 양호한 편으로 지금 잘 되어 있어요. 자, 오늘 와이에프 지금 매입 진행 거의 다 완료된 상태고요. 우리 고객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고객님, 저희 미쓰중고차 어떤 경로로 연락을 주셨는지.
유튜브 봤어요.
유튜브로 이제 미쓰중고차 보셨구나. 연관 검색 이런 걸로 많이 보셨죠?
검색해서 들어가다가 클릭을 했는데 조회수가 많아가지고 좋은가 보다 해가지고 보고 연락을 드렸어요.
어제부터 이제 전화 상담하고 오늘 직접 만나뵈가지고 거래 진행 과정 중에서 좀 어떠셨는지 후기 한번 말씀해도 될까요?
제가 이거를 팔려고 한 달 넘게? 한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알아봤는데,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솔직하게 그냥 담담하게 뭐 더하고 덜하고 이런 것도 없이 가장 정확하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저도 만족하게 일단 판매를 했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해요, 고객님.
아, 별 말씀.
저희가 이 차량 정말 좀 더 상품화 과정을 완벽하게 마치고 다음 고객님께 좋은 매물로 이렇게 판매를 진행을 할게요. 우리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미쓰중고차 화이팅 한 번만 할까요? 하나, 둘, 셋.
미스 중고차 화이팅!
미쓰중고차 화이팅!
세 시간 뒤.
일산에서 매입한 와이에프 저희가 가져왔고요. 오자마자 성능점검장에 도착했어요. 일 차적으로 차를 성능점검 받은 다음에 이제 상품화 과정, 외판이나 광택 수리 이 필요한 부분을 저희가 완벽하게 상품화 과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차량 소개할게요. 아까 고객님과 인터뷰했듯이 우리 미쓰중고차의 좋은 차량 판매하셨고요. 저희는 지역 상관없이 전국 매입 출장 전문으로 고객님이 소중하게 타셨던 차량 아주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가져갈 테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역 상관없고요. 전국 어디든 가능합니다. 내 차 사고 팔 때 미쓰중고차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